레위기 1장 1절에서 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네, 오늘부터 레위기 본문을 함께 읽고 또 묵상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연대기로 읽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레위기는 우리 통독하면서 가장 위기, 그죠? 지루하고 뭘 자꾸 죽이고 뭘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지고, 그래서 레위기를 읽다 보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전혀 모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는 예배에 대한 원형을 잘 담고 있기 때문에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예배에 대한 의미를 잘 알기에 중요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인간의 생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이 레위기입니다. 오늘 보면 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하나님께서 이제 회막에서 이제 모세를 부르십니다.
회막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바로 옆에 보면 출애굽기 40장에 성막을 짓습니다. 성막을 다 완공하고 이제 헌당을 하죠. 우리 쉽게 얘기하면 헌당을 하는데, 출애굽기에서는 성막이라고 하고 이제 레위기에서는 이제 회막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게 다른 건 줄 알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강조점의 차이입니다. 사실 성막과 회막은 같은 곳이고, 성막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곳을 강조하는 것이 성막이고, 회막은 모이는 곳입니다. 모이는 곳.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예배를 위해서 혹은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이는 곳을 회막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성막과 회막은 같은 곳이지만 무엇을 더 중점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름을 다르게 부른다. 이걸 알고 이제 읽으면 조금 더 이해가 쉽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처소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다. 이걸 두 개에 대한 차이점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곳에서 가장 먼저 모세를 부르시고 주신 율법은 무엇이었냐면 예배에 대해서 알려주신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이 성막을 지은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는 것이 너희들에게 있어서 가장 먼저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 보면 예배의 의미가 무엇인가, 이 번제라고 하는 제사를 통해서 네 가지 정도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 짧은 시간 동안 이 모든 제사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읽으면서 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묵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나중에 이 제사에 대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좀 돌아보는 시간을 꼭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번제에 담겨 있는 예배 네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어떤 것이냐, 흠없는 것으로 드려야 된다라는 것이 예배의 규칙입니다. 3절 10절 말씀 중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아멘. 10절에도 보면 염소나 양을 드릴 때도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라. 그러니까 흠이 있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흠이 없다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의 준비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소나 양을 드리든 또 심지어 가난한 자들은 새로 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이 번제 드리는 사람이 직접 제물을 들고 나와야 됩니다. 누군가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직접 자기가 가져다 줘야 되는데, 어떤 걸 가져야 되냐? 흠이 없는 것을 찾아서 가지고 나와야 됐다는 거죠. 흠이 없는 걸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며칠 전부터 찾아보고 만져보고 준비를 해야죠.
그냥 갑자기 예배 드리는 그날 아침에 일어나서 흠없는 것을 찾으면 찾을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소나 양 보면서 어떻게 그 흠없는 걸 찾을 수 있겠습니까? 며칠 전부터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컷 중에서 조금이라도 상처가 나거나 어디가 안 좋은 것이면 가져가봤자 하나님 받으시지 않기 때문에 아주 깐깐하게 찾아서 준비를 해야 했다는 겁니다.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준비를 많이 하고 오셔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준비는 우리의 마음부터가 시작이겠죠. 예배는 주일에만 시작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주중에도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 또 준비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드려라 라는 규정입니다. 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앞에 뭐라고요? 기쁘게 받으시도록 이라고 말씀합니다. 예배의 주체는 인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받는 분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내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는 이 찬양, 또 하나님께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모든 이 과정들이 과연 하나님이 어떻게 받으실까라는 그 고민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내 지금 예배 태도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쁘실까? 내 예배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실까? 고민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받는 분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도록 예배를 드려야 한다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번제물의 머리에 직접 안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아멘. 제물을 갖고 온 그 사람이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수는 뭐냐면 전가의 의미가 있습니다. 전가. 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는데 그냥 손을 얹는 게 아니라 내 죄를 그 제물에게 전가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그를 위한 속죄가 될 것이다. 이 제물이, 이 짐승이 나 대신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씻겨진다라는 것이죠. 예배는 먼저 내 죄를 내어놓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내 죄가 이 시간을 통해서 내려져야 된다라는 거죠. 회개가 없으면, 또 시편 51편에 말씀한 통회하는 심령이 없으면 예배는 실패하게 됩니다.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가장 안 좋은 습관이 있는 분들이 어떤 분이냐면 예배를 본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 예배 보러 왔어. 예배 보고 갈 거야. 예배를 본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잘못된 겁니다. 예배는 그냥 와서 가만히 쳐다보고 가는 예배가 아닙니다.
앞에서 찬양팀 찬양하는 거 보고, 앞에 목사님이 설교하는 거 보고, 뭐 어떤 거 보고 보고 돌아가는 시간이 아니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삶을 잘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직접 안수하고 내가 직접 참여해서 내가 직접 속죄를 받는 시간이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는 예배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의 첫 걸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배를 드리는, 또 우리의 예배 가운데 회개가 넘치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번제물의 가죽을 직접 벗기고 각을 뜬다입니다. 번제를 드릴 때 그냥 짐승을 막 태우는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가죽도 벗겨야 되고 각을 떠서 다 토막을 내서 잘라서 번제단에 올려놓고 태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행위를 누가 하느냐? 바로 내가 한다라는 거죠. 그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이 직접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떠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가죽을 벗기기 전에 이 짐승이 가죽 벗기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발버둥 치겠죠. 난리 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 됩니다. 직접 칼로 이 제물을 끔찍하게도 죽여야 돼요. 다시 말하면 예배는 내가 죽는 시간입니다. 이 제물의 원래 의미는 내가 죽어야 되지만 나 대신 죽는 대속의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번제에는 나를 대신해서 죽는 제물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이 미안함을 통해서 아, 내가 다시 살았다라고 하는 그 감사함이 동시에 있는 제사가 번제라는 거죠. 원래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죽은 이 제물을 내가 직접 죽이는 것이지. 그래서 이것에 대한 마음을 우리가 좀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어떤 것이냐? 내 자아를 죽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나는 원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나 대신 돌아가셔서 영원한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라는 그 고백이 있는 시간이 예배라는 거죠. 예배는 자기를 죽여야 됩니다. 나를 죽여야 됩니다. 세상 속에 살다가 온 그 때를 내가 벗기고 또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나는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내 삶에 살아계십니다 라는 그 의미를 담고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피비린내를 맡고 피가 묻어있고 보기 힘든 상황이 우리 안에 보여져야 됩니다. 그걸 모든 걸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고 나아가는 시간이 예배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배는 내 마음대로, 내 경험대로, 내 자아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번제는 영어로 burnt offering입니다.
다 태운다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전부 다 태우는 겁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따라서 예배는 뭐냐? 하나도 남아있는 내 자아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온전히 다 태워지는 것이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회개가 있어야 되고 내 자아가 죽어야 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제 번제처럼 제물을 우리가 직접 가져와서 직접 죽이고 태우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단번에 이 모든 제사 방법대로 직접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이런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도 용서하셨고 자기의 자아를 모두 죽이시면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는 이런 끔찍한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이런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됐으니 감사한 가운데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